지금 이 순간 워싱턴 국무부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한국에 오십오억 달러를 요구하던 협상 책임자가 오산 미군기지에서 쓰러진 겁니다. 미국은 그를 즉각 송환하려 했죠. 하지만 그 남자는 거부했습니다. 자국이 아닌 한국 병원에 남겠다고요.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십오 년간 한국을 숫자로만 보던 남자가 왜 조국의 명령을 거역했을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기서 잠깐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한국의 진짜 이야기를 더 많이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토머스 윌슨입니다. 미 국무부 동아시아 담당 차관이죠. 이십팔 년을 한반도 문제에 쏟아부었습니다. 예산을 검토하고 동맹국과 숫자를 계산하는 일. 그게 제 전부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 인천공항에 내렸습니다. 공항은 깨끗했습니다. 사람들은 질서정연했고 안내판은 명확했죠. 효율적이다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뿐이었습니다. 저에게 한국은 관리 대상일 뿐이었으니까요. 오산 미군기지로 향하는 차 안에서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주한미군 방위비 협상안. 현재 십사억 달러. 미국 요구액 오십오억 달러 추가. 한국은 부유한 나라입니다. 더 내야 한다는 게 워싱턴 논리였죠. 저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오전 아홉 시 기지 사령부 삼 층 회의실에 들어섰습니다. 에어컨 바람이 차갑게 얼굴을 스쳤습니다. 스펜서 준장이 악수를 청했고 참모들이 인사했습니다. 커피가 놓였지만 손도 대지 않았죠. 브리핑이 시작됐습니다. 작전 담당 대령이 설명했습니다. 주한미군 이만 팔천 명, 연합훈련 연 십이 회, 북한 대응 태세 스물네 시간 유지. 단조로운 목소리였습니다.
Them rickety vans.
그때 가슴이 조였습니다. 처음엔 무시했습니다. 시차 적응이 안 됐고 어제 저녁을 거의 먹지 않았거든요. 소화불량쯤이라 생각했죠. 하지만 통증이 퍼졌습니다. 가슴 중앙에서 시작된 압박감이 커졌습니다. 왼쪽 팔이 저려왔고 손가락이 따끔거렸습니다. 셔츠 단추를 풀었습니다. 식은땀이 이마에 맺혔죠. 차관님! 누군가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스펜서 준장이었습니다. 대답하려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가슴을 움켜쥐었습니다. 회의실이 기울었습니다. 의자가 뒤로 넘어가고 저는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형광등이 눈앞에서 돌았습니다. 의무대, 지금 당장. 군화 소리가 복도를 울렸습니다. 의무병들이 달려와 무릎을 꿇었습니다. 손전등이 눈을 비췄고 누군가 맥박을 짚었습니다. 맥박 약해요. 구십에 오십오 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셔츠가 찢어졌습니다. 패드가 가슴에 붙었고 심전도 기계가 울렸습니다. 삐삐삐 불규칙한 소리였습니다. 심근경색 의심. 즉시 이송 필요합니다. 그 순간 알았습니다. 제 심장이 멈추고 있다는 걸요.
이십팔 년간 저는 한국을 숫자로만 봤습니다. 지디피, 국방비, 주둔 비용. 차가운 회의실에서 차가운 계산만 했죠. 하지만 지금 차가운 건 제 몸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살릴 건 제가 평가하던 바로 그 나라였습니다. 들것이 복도를 달렸습니다. 천장에 형광등이 빠르게 스쳐갔습니다. 기지 의무실 문이 열렸습니다. 소독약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군의관 데이비스가 청진기를 제 가슴에 댔고 심전도가 다시 찍혔습니다. 에스티 분절 상승. 급성 심근경색입니다. 데이비스가 제 눈을 봤습니다. 심장 혈관이 막혔습니다. 즉시 뚫어야 하지만 여기엔 장비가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미군 병원은 일본입니다. 일본이요? 비행기로 두 시간입니다. 하지만 차관님 상태론 버틸 수 없습니다. 저는 여기서 죽는단 말입니까? 데이비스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문이 열렸습니다. 한국인 남성이 들어왔습니다. 흰 가운, 이름표엔 박성준, 굿모닝병원 응급의학과, 기지 측 요청으로 왔습니다. 얼마나 지났습니까? 이십오 분입니다. 골든타임 아닙니다. 서울대병원으로 헬기 이송하겠습니다. 저는 그를 봤습니다. 제가 미국인인 건 아십니까? 그가 미소 지었습니다. 환자십니다. 그것만 중요합니다. 그는 휴대폰으로 빠르게 통화했습니다. 헬기 십이 분 후 도착합니다. 옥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들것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옥상 문이 열리자 바람이 얼굴을 때렸습니다. 두두두두. 헬기 소리가 들렸습니다. 빨간색과 흰색 헬기가 착륙했습니다. 옆구리엔 닥터 헬기라고 적혀 있었죠. 출발합니다. 헬기 안은 좁았지만 의료장비로 가득했습니다. 비행간호사 이수진이 제 혈압을 재고 링거를 확인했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손은 쉬지 않았습니다. 문이 닫혔고 우리는 떠올랐습니다. 오산기지가 작아졌습니다. 헬기는 북쪽으로 향했습니다. 창밖으로 도시가 펼쳐졌습니다. 이십팔 년간 저는 이 나라를 협상 대상으로만 봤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나라는 저를 살리려 하고 있었습니다. 국적도 목적도 묻지 않고요. 헬기가 서울을 향해 날았습니다. 창밖으로 한강이 보였습니다. 다리들이 물 위를 가로질렀고 빌딩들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이수진이 계속 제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혈압, 맥박, 산소 포화도. 차관님, 곧 도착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가슴 통증은 여전했지만 그녀의 손길이 안심시켰습니다. 십오 분이 지났습니다. 저 앞에 큰 건물이 보였습니다. 옥상에 헬기장이 있었고 착륙 유도등이 깜빡였습니다. 서울대병원이었습니다. 헬기가 천천히 하강했습니다. 바퀴가 땅에 닿았고 프로펠러 소리가 작아졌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의료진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흰 가운을 입은 사람들이 줄지어 섰고 들것이 준비돼 있었습니다. 급성 심근경색 환자, 육십이 세 남성, 증상 발생 후 사십 분.
박성준이 빠르게 보고했습니다. 의료진이 저를 들것으로 옮겼습니다. 움직임이 빨랐지만 거칠지 않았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갔습니다. 복도를 달렸습니다. 형광등이 빠르게 스쳐갔고 사람들이 비켜섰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응급 심혈관 시술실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실내는 차갑고 밝았습니다. 큰 기계들이 저를 둘러쌌습니다. 의사가 제 옆에 섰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있었지만 눈은 또렷했습니다. 최민석 교수입니다. 혈관을 뚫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저는 그 눈을 보며 믿었습니다. 간호사들이 움직였습니다. 제 팔에 소독약을 바르고 천을 덮었습니다. 차가운 액체가 혈관으로 들어왔습니다. 마취 들어갑니다. 의식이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천장의 조명이 흐릿해졌고 소리가 멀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했습니다. 오산기지에서 쓰러진 지 불과 오십 분. 미국이었다면 아직 응급실 서류를 작성하고 있었을 겁니다. 보험을 확인하고 동의서에 서명하고 가족에게 연락하느라 시간을 허비했겠죠. 하지만 여기선 달랐습니다. 국적도 묻지 않았고 서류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보험카드를 꺼낼 틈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저를 살리기 시작했습니다. 눈이 감겼습니다. 눈을 떴습니다. 하얀 천장이 보였습니다. 귀에선 규칙적인 소리가 들렸습니다. 삐삐삐 심전도 소리였습니다. 저는 살아있었습니다. 깨어나셨군요. 옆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최민석 교수였습니다. 마스크를 벗은 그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사십 대 중반쯤이었고 눈가에 주름이 있었습니다. 시술 잘 끝났습니다. 스텐트 두 개 삽입했어요. 저는 목소리를 내려 했지만 목이 말랐습니다. 간호사가 물컵을 가져왔습니다. 이름표엔 김서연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녀가 빨대를 제 입에 가져다 댔습니다. 물 한 모금이 목을 타고 내려갔습니다. 얼마나 걸렸습니까? 최 교수가 차트를 보며 대답했습니다. 헬기 도착부터 시술 완료까지 사십오 분입니다. 혈관 두 곳을 뚫었습니다. 지금은 혈류가 정상입니다. 사십오 분. 미국이었다면 불가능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천장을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중환자실로 옮기겠습니다. 이틀 정도 집중 관찰 필요합니다. 들것이 움직였습니다. 복도를 지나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문이 열리고 중환자실에 들어갔을 때 조용했습니다. 제 침대 옆엔 모니터가 있었습니다. 심박수, 혈압, 산소 포화도가 숫자로 떴습니다. 구십팔 회, 만 천오백칠십이, 구십칠 퍼센트. 숫자들이 제가 살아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김서연이 혈압계를 제 팔에 감았습니다. 기계가 측정했고 그녀는 차트에 기록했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움직임은 정확했습니다. 불편한 곳 있으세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그녀는 미소 지었습니다. 링거 속도를 확인하고 나갔습니다. 저는 혼자 남았습니다. 침대에 누워 생각했습니다. 오늘 아침 저는 오산기지 회의실에서 한국의 돈을 더 내라고 압박했습니다. 그리고 쓰러졌죠. 하지만 한국은 저를 살렸습니다. 헬기를 띄웠고 의사를 대기시켰고 사십오 분 만에 심장을 고쳤습니다. 국적을 묻지도 않았고 돈을 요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침대 옆 테이블에 놓인 제 휴대폰이었습니다. 화면을 보니 워싱턴 번호였습니다. 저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윌슨입니다. 토머스, 국무부 로버츠입니다. 상태 어떻습니까? 회복 중입니다. 다행이군요. 그런데 토머스, 문제가 있습니다. 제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모니터에서 심박수가 올라갔습니다. 무슨 문제입니까? 당신이 한국 병원에 입원했다는 게 언론에 알려졌습니다. 백악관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방위비 협상 직후라 민감한 시기 아닙니까? 저는 치료받고 있을 뿐입니다. 압니다. 하지만 정치적으로 복잡합니다. 전용기를 보내겠습니다. 독일 람슈타인 기지로 이송하죠. 저는 창밖을 봤습니다. 서울의 빌딩들이 햇빛을 받아 빛났습니다. 저는 여기 남겠습니다. 토머스, 이건 명령입니다. 명령. 그 단어가 귀를 때렸습니다. 저는 환자입니다. 군인이 아닙니다. 전화를 끊었습니다. 모니터에서 경고음이 울렸습니다. 김서연이 달려왔습니다. 제 얼굴을 보고 혈압을 쟀습니다. 혈압이 올랐어요. 진정하셔야 합니다. 그녀는 링거에 무언가를 추가했습니다. 약이 퍼지면서 긴장이 풀렸습니다. 저는 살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였습니다. 이틀이 지났습니다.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동으로 옮겨졌습니다. 이 인실이었고 창과 침대가 제 자리였습니다. 옆 침대엔 칠십 대 한국인 환자가 누워 있었습니다. 아침마다 김서연이 혈압을 쟀습니다. 저녁마다 최민석 교수가 회진을 왔습니다. 규칙적이었고 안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복도엔 변화가 있었습니다. 양복 입은 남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제 병실 문 앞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미국 대사관 사람들이었습니다. 사흘째 되던 오후 그들이 들어왔습니다. 두 명이었습니다. 한 명은 사십 대 백인 남성, 다른 한 명은 삼십 대 한국계 미국인이었습니다. 윌슨 차관님, 영사 제임스 파크입니다. 악수를 나눴습니다. 그의 손은 차갑고 딱딱했습니다. 상태 확인차 왔습니다. 독일 이송건 들으셨죠? 들었습니다. 거절했고요. 파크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차관님, 이건 국무부 결정입니다. 방위비 협상이 결렬된 직후 고위 관료가 한국 병원에 입원했다는 건 정치적으로 문제입니다. 저는 치료받고 있습니다. 그게 문제입니까? 언론이 이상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뭐라 하든 제 건강이 우선입니다. 파크가 서류를 꺼냈습니다. 이송 동의서입니다. 서명만 하시면 내일 전용기가 옵니다. 저는 서류를 보지도 않았습니다. 나가주십시오. 차관님, 지금 당장요. 파크가 입을 열려 할 때 문이 열렸습니다. 김서연이었습니다. 그녀는 모니터를 확인하고 두 사람을 봤습니다. 환자가 흥분하고 있습니다. 나가주세요. 아직 대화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김서연의 목소리가 단호해졌습니다. 병실은 치료 공간입니다. 환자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건 허용할 수 없습니다. 나가주세요. 두 사람이 서로를 봤습니다. 결국 그들은 나갔습니다. 김서연이 제 혈압을 쟀습니다. 올랐네요. 진정하셔야 합니다. 그녀는 물 한 잔을 건넸습니다. 저는 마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녀가 미소 지었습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여긴 병실이에요. 정치는 문 밖에 있어야 합니다. 그 말이 가슴에 꽂혔습니다. 저녁 무렵 최민석 교수가 왔습니다. 회진 시간이 아니었는데도요. 오늘 무슨 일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대사관에서 왔습니다. 저를 데려가려고요. 교수는 의자에 앉았습니다. 차관님 의사는 무엇입니까? 여기 남고 싶습니다. 그럼 남으세요. 당신은 환자입니다. 환자에게 선택권이 있습니다. 그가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정치는 문 밖에 있어야 합니다. 병실 안엔 오직 치료만 있을 뿐입니다. 두 번째로 들은 그 말이었습니다. 그 말이 제게 용기를 줬습니다. 저는 여기 남기로 결심했습니다. 조국이 뭐라 하든 명령이 떨어지든 저는 이곳에서 회복하겠다고요. 나흘째 오후 낯선 간호사가 들어왔습니다. 젊었고 긴장한 듯 보였습니다. 이름표는 있었지만 본 적 없는 얼굴이었습니다. 그녀는 약을 제 손에 올려놓았습니다. 드세요. 저는 약을 받습니다. 평소와 달랐습니다. 하얀 알약 대신 파란색 캡슐이었습니다. 이게 뭡니까? 새로 처방된 약입니다. 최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까? 그녀는 눈을 피했습니다. 차트에 적혀 있습니다. 저는 침대 옆 차트를 집어들었습니다. 펼쳐보니 새 처방은 없었습니다. 차트엔 없는데요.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손이 떨렸고 약 쟁반을 떨어뜨렸습니다. 알약들이 바닥에 흩어졌습니다. 저는 복도로 나가 소리쳤습니다. 간호사. 김서연이 달려왔습니다. 상황을 보고 즉시 젊은 간호사의 팔을 잡았습니다. 너 누구야?
이 병동 간호사 아니잖아. 젊은 간호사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김서연이 바닥에 약을 집어 자세히 봤습니다. 그녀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이건 수면제야. 고용량이고. 그녀는 즉시 보안을 호출했습니다. 이 분도 안 돼서 보안 요원이 도착했고 젊은 간호사는 끌려나갔습니다. 한 시간 뒤 보안팀장이 왔습니다. 그는 태블릿을 들고 있었고 저에게 보여줬습니다. 씨씨티비 화면이었습니다. 오전 열한 시 로비에서 미군 대령 한 명이 젊은 여성을 만났습니다. 계급장을 보니 오산기지 사람이었습니다. 대화 후 여성은 간호사 복장으로 갈아입고 이 병동으로 왔습니다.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대령이 봉투를 건네는 장면이었습니다. 금전거래로 보입니다. 저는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왜 이런 짓을 한 겁니까? 보안팀장이 설명했습니다. 수면제 과다 복용하면 호흡곤란이 옵니다. 응급상황이 만들어지고 송환 명분이 생기죠. 동시에 한국 병원의 신뢰도도 떨어뜨릴 수 있고요. 저는 분노했습니다. 조국이 저를 이렇게 대한다니. 최민석 교수가 급히 들어왔습니다. 차관님, 괜찮으십니까? 약은 먹지 않았습니다. 의심스러워서요. 교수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 용량이면 위험했을 겁니다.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보안도 강화했고요. 그날 밤 병실 문 앞에 보안요원이 배치됐습니다. 저는 잠들 수 없었습니다. 천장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제 나라는 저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위험에 빠뜨렸죠. 하지만 이곳은 달랐습니다. 새벽 네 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이 조용히 열렸습니다. 김서연이었습니다. 못 주무세요? 네. 그녀는 의자를 가져와 제 침대 옆에 앉았습니다. 무섭죠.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긴 안전해요. 저희가 지킬 테니까요. 그녀는 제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했습니다. 선생님은 환자예요. 그것만 기억하세요. 정치도 음모도 여기선 의미 없어요. 저는 그녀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이십팔 년간 워싱턴에서 일하며 수많은 동맹을 다뤘습니다. 하지만 진짜 동맹이 뭔지 저는 이곳에서 처음 알았습니다. 진짜 동맹은 조약이 아니었습니다. 한밤중에 찾아와 손을 잡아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엿새째 아침, 처음으로 복도를 걸었습니다. 재활치료사 한지우가 제 팔을 잡았습니다. 천천히 문을 나섰습니다. 다리가 떨렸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열 걸음, 스무 걸음. 복도 끝 창문에 도착했을 때 저는 웃었습니다. 한지우도 웃었습니다. 잘하고 계세요. 내일은 계단도 해볼까요?
계단. 일주일 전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소아병동 앞을 지나쳤습니다. 문이 열려 있었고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멈춰섰습니다. 놀이방에 여섯 살쯤 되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머리카락이 없는 아이도 있었고 링거를 끌고 다니는 아이도 있었습니다. 간호사가 저를 봤습니다. 손짓으로 불렀습니다. 들어가도 될까요? 물론이죠. 아이 하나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할아버지도 아파요? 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응, 심장이 아팠어. 근데 이제 나았어. 아이가 웃었습니다. 저도 곧 나아요. 선생님이 그랬어요. 아이는 제 손을 잡았습니다. 작고 따뜻했습니다. 다들 힘내. 선생님들이 꼭 낫게 해줄 거야. 아이들이 박수쳤습니다. 저는 그들과 레고를 쌓고 그림책을 읽어줬습니다. 한국어 책이었지만 그림으로 이야기를 만들었습니다. 삼십 분쯤 지나 병실로 돌아왔습니다. 가슴도 다리도 마음도 가벼웠습니다. 이래째 계단을 올랐습니다. 일 층에서 이 층까지 스무 개 계단이었습니다. 한지우가 뒤에서 지켜봤지만 혼자 올랐습니다. 난간을 잡고 한 계단씩 디뎠습니다. 열여덟 번째 계단에서 멈췄습니다. 숨이 찼습니다. 쉬실래요? 아니요. 두 계단 더 올라 이 층에 도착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젠 퇴원 준비해도 되겠어요. 퇴원. 그 단어가 낯설었습니다. 이곳이 익숙해졌거든요. 저녁 무렵 최민석 교수가 회진을 왔습니다. 모든 수치 정상입니다. 심장 기능도 안정적이고요. 모레 퇴원 가능합니다. 그는 의자에 앉았습니다. 차관님, 여기서 배운 게 있으시죠? 네. 그럼 그걸 가지고 나가세요. 정치는 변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변했어요. 그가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선생님은 이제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아십니다. 직접 경험하셨으니까요. 그걸 잊지 마세요. 그날 밤 옥상 정원에 올라갔습니다. 서울이 한눈에 보였습니다. 남산타워가 불을 밝히고 있었고 한강이 어둠 속에서 반짝였습니다. 옆에 칠십 대 룸메이트가 섰습니다. 그는 영어로 말했습니다. 아름답죠? 네, 정말요. 저도 뇌졸중으로 삼 주 전 입원했습니다. 처음엔 걷지도 못했죠. 근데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그가 웃었습니다. 이 나라는 사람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붙들어줘요. 저는 그를 봤습니다. 그의 눈엔 감사가 가득했습니다. 저도 그걸 배웠습니다. 우리는 한동안 야경을 봤습니다. 바람이 불었고 시원했습니다. 저는 심호흡했습니다. 살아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곳, 한국이 저를 살렸다는 것도요. 퇴원날 아침, 일찍 눈을 떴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십 일 동안 지낸 병실이었습니다. 모든 게 익숙했습니다. 김서연이 마지막 검사를 했습니다. 혈압, 맥박, 체온.
모두 정상이었습니다. 완벽해요. 퇴원 준비하세요. 가방을 챙겼습니다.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슴엔 더 많은 걸 담고 있었습니다. 소아병동에 들렀습니다. 약속했으니까요. 아이들이 달려왔습니다. 할아버지 나아요? 응. 오늘 집에 가. 또 올 거예요. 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꼭 올게. 너희가 다 나았는지 확인하러. 아이들이 웃었습니다. 한 명, 한 명을 안아줬습니다. 일 층 로비로 내려갔을 때 예상치 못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의료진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최민석 교수, 김서연, 한지우, 박성준, 이수진. 스무 명쯤 됐습니다. 최 교수가 꽃다발을 건넸습니다. 윌슨 차관님, 퇴원을 축하합니다. 저는 꽃다발을 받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김서연이 작은 상자를 건넸습니다. 열어보세요. 편지들이 가득했습니다. 의료진들이 쓴 것이었습니다. 윌슨 선생님, 선생님의 회복을 보며 저도 힘을 얻었습니다. 건강하세요. 김서연. 환자이면서도 아이들을 위로하시더군요. 감동했습니다. 최민석. 편지마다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여러분은 진짜 의사들입니다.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국적도 지위도 묻지 않고 생명을 구하는 분들입니다. 저는 그저 환자였지만 여러분은 저를 사람으로 대해줬습니다. 박수 소리가 로비를 채웠습니다. 밖으로 나섰습니다. 병원 건물이 햇빛을 받아 빛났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 글자를 가슴에 새겼습니다. 택시가 인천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차 안에서 휴대폰을 켰습니다. 한 번호를 눌렀습니다. 일주일 전 받았던 명함이었습니다. 여보세요. 프랑스 대사관입니까? 제안 받아드리겠습니다. 한국 의료 시스템을 세계에 알리고 싶습니다. 공항 탑승구에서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이메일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국무부 동료들에게, 워싱턴 싱크탱크에게, 그리고 언론에게요. 저는 한국에서 생명을 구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걸 배웠습니다. 한국은 조용히 세계를 바꾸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다시 봐야 합니다. 협상 대상이 아니라 배울 대상으로요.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이륙하며 한국이 멀어졌습니다. 인천이, 서울이, 저를 살린 이 땅이 작아졌습니다. 하지만 제 가슴 속에선 더 커졌습니다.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심장이 뛰었습니다. 규칙적이고 강하게요. 이 심장은 한국에서 멈췄고 한국에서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평생 이걸 잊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픽션이지만 한국 의료의 현실은 진짜입니다. 국적도 돈도 묻지 않고 환자를 살리는 나라. 새벽에도 손을 잡아주는 간호사가 있는 나라. 계단 한 칸에도 박수쳐주는 치료사가 있는 나라. 그게 대한민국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한국은 지금도 누군가를 살리고 있습니다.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요.